종합편성 채널에 대한 재승인 심사가 오늘부터 시작됐는데요. 그러나 시작부터 심사는 종편 재승인을 위한 요식행위이자 알리바이용이라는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언론노조와 시민단체 등으로 구성된 종편 국민감시단은 오늘 채널A 앞에서 기자회견을 열었는데요. 사회적 흉기가 된 종편은 반드시 퇴출되어야 한다며 재승인 반대를 위한 서명 캠페인도 진행했습니다. 그 현장에 고발뉴스가 다녀왔습니다.
방통위는 온갖 구실을 달아 종편을 부활시키고 재생시키려고 작심을 했고요. 정권은 방통위를 통해서 종편을 지켜 자기 정권을 유지시키려고 말 그대로 결심을 했습니다.
심사위원장 문제부터 시작해서 내부 구성이나 또 배점표, 배점 기준들 보면, 평가 기준들을 보면, 이것은 종편방송, 기태방송인 종편방송을 다시 한 번 더 기간 연장해주는 위한 이른바 알리바이 만드는 수준의 그런 요식행위 절차가 아니냐 이렇게 봅니다.
국정원이 어제죠. 기자들뿐 아니라 국민들의 관심의 사각지대인 일요일 밤에 간첩 사건 증거 조작과 관련해 사과문을 발표했습니다. 기습 사과를 한 데다 사과 내용도 위조 인정이 아닌 책임 떠넘기기에 급급하다는 비판을 받고 있는데요. 이런 가운데 국정원 비호에 앞장섰던 새누리 윤상현 부대표와 김진태 의원. 참 난처하게 됐습니다. 상황이 이렇게 되자 이분들 국정원의 책임을 떠넘기는가 하면 꿀먹은 벙어리 행세를 하고 있습니다. 시시각각 색깔을 바꾸는 이분들 카멜레온이 따로 없으시네요. 국정원이 대선에 개입한 것도 모자라 서울시 공무원 간첩 사건의 증거까지 조작한 사실이 속속 드러나면서 국민적 분노가 극에 달하고 있습니다. 지난 주말 시작부터 부정부패인 박근혜 정권과 더 이상은 못 살겠다라며 시민들 어김없이 거리로 나와 촛불을 들었는데요. 박근혜 퇴진을 외치는 동시에 전대미문 국기문란 사태를 촉발한 국정원에 대한 성토가 이어졌습니다. 고발뉴스가 촛불의 목소리를 담았습니다.
그 국민들이 자기들의 불만이나 뭐 이런 살기 힘든 거라든가 뭐 나라가 잘못된 대선 뭐 이런 그렇게 그 뭐 이렇게 개입 사건 이런 것들이나 큰 사건들이 이렇게 일어날 때마다 간첩이라는 그런 어떤 틀을 씌워서 그 사람들한테 틀을 씌워서 이렇게 뭐 좀 종북이나 이렇게 하여튼 그 색깔론 해서 사람들을 위축시키게 만들려고 이렇게 하는 사건이 아닌 거죠.
일단은 미심쩍은 부분이 너무 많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실제로 어떤 사건이 일어났을 때 사건 현장을 보존하는 게 가장 원칙인데 그런 보존의 원칙조차 지키지 않고 6시간 만에 현장의 흔적을 모두 지웠다는 게 굉장히 미심쩍고 의혹이 제기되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거에 대한 진상조사가 빠르게 이뤄지고 필요하다면 특검조차 발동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새누리당 경북도지사 경선에 출마하신 분이죠. 박승호 전 포항시장이 구미시를 이제는 아예 박정희시로 바꾸자라고 주장해 파문이 일고 있습니다. 박정희시로 바꿔야 외국에 훨씬 더 잘 알릴 수 있어 수출에도 도움이 될 거라면서 말이죠. 구미시민단체는 박정희 마케팅이 도를 넘어 황당하기 짝이 없다는 반응입니다. 그런데 이분 MB 정권 때 핵심 영포인맥으로 승승장구하던 그분 아니시던가요? 출세를 위해 간에 붙었다 쓸개에 붙었다. 간신이 따로 없다는 비난이 쇄도하고 있습니다. 지난 1월 전남 여수 앞바다에서 발생한 GS칼텍스 기름 유출 사고로 발암물질인 벤젠의 대기 중 농도가 일반 기준치의 최대 50배가량 높게 검출됐다는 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민주노총 등 노동환경단체는 오늘 기자회견을 열고 사고 당시 방제 작업에 나섰던 주민 건강조사 결과 등을 발표했는데요. 방제 작업에 참가한 어민과 봉사자의 절반가량이 고농도 발암물질에 노출됐을 가능성이 크다고 지적했습니다.
아까 우리는 그냥 원유가 누출됐다고만 신문이나 방송을 통해서 보도를 들었습니다. 그러나 원유만 누출된 게 아니라 납사, 나프타가 같은 양으로 누출이 됐습니다. 그죠? 굉장히 독성학적인 관점에서 보면 심각한 물질이죠, 나프타라고 하는 거는. 이게 제대로 주민들한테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알 권리의 사각지대가 기름 누출 사고에서 확인됐던 거고요. 그거를 근거로 해서 저희들이 이런 회피권들을 주장을 하는 겁니다.
지금까지 오늘의 고발뉴스였습니다.